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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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맞네. 터지지 마라. 터지지 마라.
있습니다. 거기 오는데 고리 있거든.
아, 저, 저 해도 되겠다. 충분히 되겠네.
내가 올라갈까?
자, 하나씩 주라. 어, 무겁다, 무겁다. 다 했나? 어. 자. 아, 자. 어.
여기 두 자리가 놉니다. 이 한 자리하고 앞으로 위로 쫙 끌어올라가지고 밑으로 내려가 한 자리 놉니다. 여기 고리 있어가지고 이십, 한 삼 미터가 빠지거든. 배 앞 고리는 십오 미터.
자, 어떻다고? 낚시가?
에?
어떻다고?
여기 두 사람 하시고요.
예.
여기 세 사람 하기 힘드니까. 응. 여기 한 사람 올라, 여기 올라가가지고.
아, 위에 올라가야 된다고? 저 위에까지?
가고.
수심은 얼마나 오는데?
십오 미터.
십오 미터?
야, 앞으로 나가면 이제 더 깊겠죠.
그렇겠지. 자, 슬슬 준비합시다. 빨리.
아, 이 옷 들고 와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이씨. 그자.
이웃돼지라고.
형님 안 덥습니까?
덥다. 근데 아니, 새벽 되면 춥대.
아예 이, 이게 대피는 벗어야 돼.
정원좀 춥다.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아, 더워라, 씨.
바람이 안 부니까 덥다.
예, 많이 덥습니다.
나도 벗어야 되나? 다 벗는 분위기네?
어? 니 하나라도 입고 있거라.
다, 그럴까? 이 좀 더 벗는 분위기가 돼갖고 좀 더. 나도 벗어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 벗지 말라고. 내 벗, 뭐, 내 벗으면 춥겠지?
니 가만있어, 가만있어. 니 대주 실패도 벗어가 또 똑바로 일으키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거라.
어.
성현아, 니가 오늘 바다 상황을 딱 본 게 칼치가 있겠나, 안 끝나?
예.
응.
백 퍼센트 없다.
죄송합니다.
그래, 내 말이.
없나?
없다.
예. 차라리 저, 저, 저는 메가리가
나도. 메가리가 맞다니까?
대전쟁이가
애전쟁이. 애전쟁이 꽁치 묵게.
당연히 먹지.
근데 가왔는 거 한두 번 뛰어와야 될거 아니야.
꽁치 먹는다. 백 퍼센트 먹는다.
진짜가?
어. 전갱이는 전갱이 잘라갖고, 어, 살 끼워도 먹는다, 뭐.
전갱이 살 끼우고.
지금 간조, 간조 다 돼간다. 네 시 오십 분이 간조거든.
오늘도 제일 먼저 입질 받은 사람이 누굴까요? 제까요?
아니?
형님.
아니? 안 사장이.
아니.
오늘 제일 먼저 입질은 안 사장이 본다. 근데 대물은 내가 잡는다.
진짜예.
어.
설마.
맞다니까?
제로. 됐어.
오늘 일 등은 내가 한다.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꼴찌다.
제가 꼴등 하겠습니다.
내가 꼴등할게.
그래, 서로, 서로 꼴찌를 밀어라. <laughs> 내가 일 등 할게, 그냥.
저희가 꼴등 하면은
아니, 근데, 저씨, 인간적으로 누구, 칼치도 고기인데, 칼치도다.
칼 없다니까, 여기 지금.
그러게, 씨, 어디나.
할 수, 할 수 없다.
있으면,
국도 왔는데 기록 함께 보자. 아씨.
뭐, 뭔 기록이야?
뭐, 부실이든 참돔이든 기록 함께 보자.
형님 참도 몇, 몇 센치인데요?
네?
예.
오자.
어디서 잡았습니까?
탱도에서.
이야, 그런 게 무슨가예?
물지. 아, 안 잡고. <laughs> 저, 아무도 안 해. 오자 잡았잖아.
아, 형님 실력 대단한데, 예.
어. 누가 내보고 낚시 못한다고 그래. 씨. 내 낚시 얼마나 잘하는데. 그지? 안 사장. 인정해라, 빨리.
니 낚시 한다, 이거.
음.
물도 잔잔한데 뭐 하고 그래 무거운 거 쓴다고요?
물, 왠지 빠를 것 같은데, 물이 지금.
봐라. 물 안 빠른 물이요.
안 빠르나? 그럼 입이 좋다. 내 정인아오만 믿고 입이 쓴다. 일단 전갱이를 잡기 위해서.
담비 있어요. 아비는 아닌데.
또 메가리에서 와라, 와라, 와라. 어, 메가리야, 이거. 와라. 오, 이건 제법 크다. 오. 봐라. 조금 수심 깊은 데 가니까 메가리 좀 크다, 이거. 아니네, 별로 안 크네. 아, 새끼. 좀만 더 큰 거 없나? 십오 미터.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전갱이 아이가? 오, 크다, 크다, 크다. 뭔데, 뭔데, 뭔데? 빠졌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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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자, 올려봐라, 올려봐라, 올려봐라. 우와. 뭔데? 갈치네, 갈치, 진짜. <laughs> 진짜 갈치네. 와, 진짜 갈치 하네. 이야. 삼지다, 그래도. 꽁치 미끼 된다, 이거 봐라.
주디 걸리, 주디 안 걸리는데.
야, 어제 걸리면 뭐 살릴게?
그래, 뭐, 뭐, 어제 꼬리에 걸리면 또 어때? 꼭 주디 걸려야 되나? 이야, 안 사장 진짜 하네. 대단한데, 와. 이야, 진짜, 되는구나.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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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잠깐만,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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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입질. 오, 꾹꾹거린다, 꾹꾹거린다. 오. 자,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참돔이야, 참돔. 상 살린다. 아, 따치, 씨. 따치. 으아.
정현아, 나 금방 쫄 뛰어들고 땅역할 뻔했다.
<laughs> 아, 따치가 꾹꾹거리잖아.
따따따따
당연하지.
까치 그 안에 열어줄게.
왜? 아니.
오, 알 좋다. 안에 열어있어, 빨리.
왜?
밟아갖고 빼면 됩니다.
나 참 고기 밟기 싫은데. 아, 저쪽으로 가니까 막, 쫙 입질 들어오는데, 죽이더만. <laughs> 오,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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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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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오,
따따따 따따따 한다.
따다다 하네. 어, 초리대가 따다다 거리고 있다. 어, 손맛 죽인다. 오.
불편이 정도는 아니고.
아이고, 빠졌다. 에이, 참. 현재까지 내가 일 등이다. 오, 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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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저도 따다다다 거린다. 따다다다 거린다.
벤치.
벤치란다.
아, 내가 펜션이 같다.
어, 벤치일 수도 있다.
이제 패턴 알았어요.
응. 그럼 가르쳐줘.
예?
가르쳐줘야지.
형님, 흘리지 말고, 흘리지 말고, 예.
어.
던지 갖고, 원줄을, 원줄 타고 쭉 들어오게.
음. 음.
그냥, 뭐, 무작정 흘리라고 젤리잖아.
오, 좋다, 좋다. 오, 오. 따치네. <laughs> 오, 오,
그러니까,
아, 오, 오, 제법, 제법 크다. 어, 죽인다, 이거. 어, 아니, 따치다, 따치. 그, 따따따 거리더라, 씨. 아, 이거도 놔둬. 이거 버린다.
야, 그거만.
씨알 큰데? 따따거리는데, 일단 올려봐.
아, 돌돔 있어, 있어?
그래, 돌돔일 수도 있다. 아까 돌돔도 따따거리더라. 아, 따치였구나. 아니, 뱅에돔, 아이가, 따치가. 순간 딱 보는 순간 뱅에돔 같았다.
크다.
크다.
특히,
아, 근데 저거 자꾸 키핑시켜서 어떡하려고.
저 해 떠먹으려고요.
오늘?
야.
저 어떻게 해를 뜰 건데, 저거 위험해서.
아, 제가 뜹니다.
나 저거 못하는데, 나는. 건드리지도 못한다, 나는 저거.
아, 그래, 쫄고 그럽니까? 저 깍지가 얼마나 맛있는지 보여줄게요.
어, 부시리가, 따치가, 따치 진짜 큰갑다. <laughs> 와, 양파 크네. 와, 맛있겠다. 까치가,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아, 드셔보십시오.
음,
드셔봐. 일단 드셔봐.
음, 오케이. Thank you. 나 손도 안 닦았는데. 괜찮아. 뭐, 그냥 하지 뭐.
아, 그 고기 못 잡는 행위 진짜 참말로.
한 번, 한 먹어보자. 한 먹어보자. 따치. 따치. 오. 음.
맛이 어떠니?
음,
예? 마, 말을 못합니까, 왜?
너무 맛있다.
맛있다고?
음.
막 오십시오. 한번 드셔보십시오.
어.
와, 아까 이 맛있는 줄 몰랐다.
아, 내, 내 말을 못 믿습니까, 형님?
따지가?
음.
내가 회를 잘 떠서 그렇습니다.
쫄깃쫄깃하다.
자, 건배 먹고 힘냅시다.
음.
아, 죽이네.
사이다 아니네.
죽이네, 소주.
아,
사이다 아니네.
형님, 원샷을 때리뿝니까, 소주를. 아, 깜짝이야. 한 잔 더.
믿는다, 사람들이.
한 잔 더 해.
음.
원샷을 때리면 짭니까, 와.
음.
괜찮지?
음.
형님, 이제 제가 이거 이유를 알겠지?
응? 응.
돌돔하고 똑같습니다. 살이 탱탱합니다, 이거.
진짜 맛, 맛도 별 차이 없네.
어.
돌돔하고 비슷하네.
어. 살이 여기서 단단하거든요.
응, 살이 단단하네, 진짜.
그럼 집에서, 집에서 가면 냄새 난다 하는 사람들은 뭐야?
그쪽으로 뱃살. 몰라요?
그 내장을 제거 안 해서 그래.
난 모릅니다. 난 집에 와서 뜯어 이랬던데.
내장 때문에, 내, 내장이 그거 잘못 건드리면 터지거든.
음.
이거는 하기도 쉬워요, 형님. 대가리 아까 그 잘라보면 내장도 금방 나와도 안 터지고. 깨끗하게 뺐어요.
어? 부실이 붙었다고? 야, 나 밑밥 너무 잘 던지는 거 아이가? 정확하게 던진다, 지금. 아, 방금은 실패. 어, 부실이 붙었다, 이거 봐라. 아이가, 부실이 아닌 것 같다. 이씨, 어디까지 슬슬 딸려 올라와, 이게 뭔데, 이거. 에이씨. 난 바닥이 아닌데. 새끼야. 따치야, 따치. 난 바닥까지 안 내려갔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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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난 바닥까지 안 내려갔는데, 씨. 표층에도 따치가 있네. 따치 이제 버린다.
이제 놀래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놀래라, 이 새끼야.
<laughs> 돌돔이네. 오! 저 빠졌다, 또. 그, 몇, 이 호 때인데 왜 또 빠지노, 그게? 아니야, 아니야. 그, 낚싯대 중간에 빠졌는데. 이 호 때. 이 번 때.
아니, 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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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
철여 빠진 거가? 그 비싸다는 거 아이가, 그거? 얼만데, 그게?
사십삼만 원.
아.
나는 왜 이럴까?
아니라니까. 종, 맨날 비싼 것만 찾아야 그렇다, 이가. 내처럼 봐. 싼 거 찾아봐라. 난 절대 낚시대 안 빠지잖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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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맞네. 터지지 마라. 터지지 마라. 에이, 터지지 마라. 자꾸 터지고. 뭔 좀 터졌나? 바늘 터졌나? 터지지 마라 카니까. 사오목조 잘했다. <laughs> 나 사오목조다. 그 진짜 큰 거였다.
Baby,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feel like crazy, dumb and lazy about you.
내가 생각해도. 어, 낚싯대가 들리지가 않더라고.
Makes me check out on my phone. Baby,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feel like crazy, dumb and lazy about you.
됐다, 왔다. 왔다.
Makes me check out on my phone.
왔다. 딱 치지, 씨.
Ring, ring, my phone again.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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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 이거. 힘 쓰지 마, 힘 쓰지 마, 힘 쓰지 마.
It's you, it's three A M. I think you feel the same, you feel the same, babe.
아이고.
Something in my mind tell me that you are the perfect one.
아이고, 나 진짜 큰 것 같다, 이거라.
I can't get you out, I will never leave aside my love.
아니다, 좌차이가. 알고 실이는 무슨. 아이고. 어, 뺏겨졌다. 다행이다. 다시 끝. 나도 안 해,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Something in my mind tell me that you are the perfect one. I can't get you out. I will never leave aside my love.
아이고.
I don't want to look around, look around, yeah.
맞아, 요, 요, 요,
I will never let you down, let you down, yeah. Something in my mind tell me that you are the perfect one, yeah.